하는 거죠. 지금 몇 시까지지? 반까지인가? 이게 막판인가? 아니면 4시까지인가요? 이 판이 막판일 것 같은데, 다음 첫 스타트, 예, 예. <laughs> 나일 것 같은데요? 내가 아까도 그래서, 아, 전쟁님? 예, 알겠습니다. 전쟁님이, 예. 전쟁님이 첫 스타트 하세요. 예. 못한 사람이 첫 스타트 해야 되는데? 내가 못하는데? 막보도, 막보는 낭군님 거? 예.
나타났어요.
애나님, 네 번째가 예.
너무
네, 전쟁님. 내가 뒤로 갈수록 더 오래 걸려.
초저격이다. 날 막지 못해. 최대 출력이다. 머신건 설치. 그래, 이 맛이야.
그 다음에 낭군님이고, 유리님이니까 낭군님이고, 예.
함께 놀아보자고.
낭군님 질 너무 좋다. 와.
잡았다, 연놈.
그 다음에 엔젤 비제이님. 어우, 속도 봐. 어우, 속도 쩐다. <clears throat> 속도가 너무 부럽다. 질이 그만큼 나온다는 거니까.
약발 좀 받아볼까?
부럽다. <laughs> 속도 좀 봐.
명령이 흐른다.
혼자 와도 돼. 낭군님하고 전쟁님하고 엔젤 비제이님, 나도 엔젤 비제이님도 혼자 와도 될걸? 잡기는 잡으니까. 도핑하면 될 거야, 이거는. 엔젤
잡았다, 연놈. 가볍군.
아, 나 죽는다. <clears throat>
이스페셜!
스페셜. 나 누웠다. 아, 이건 일어나.
뻔하게 우려먹지 말라고.
자, 그 다음에 PJ 엔젤님인가 보다. <clears throat> 엔젤 비제이님.
그래, 돌아와라.
화이팅입니다. 오, 예. 헉, 속도 봐.
한숨 자라.
오, 이번엔 속도 빠르다. 아까랑 다른데?
그렇지. 잡았다.
도핑할 게 있나?
순식간에 끝내주지. 함께 돌아보자고. 웃음 잡았다. 엔진에 불이 붙었다. 한번 버텨보라고. 10배 속도로 간다. 길 비켜.
오. 이제 나다. <laughs> 아이고, 드랍 해야
정열적으로 같이 날아봐요.
돼.
자, 제 도구에 잘 들어보세요. 보여드리죠. 정열적으로
최고 출력이다.
제 발톱에 사랑은 없어요. 아플 거예요. 정열적으로 같이 날아봐요.
연료 보급이다.
이런 정열적으로
히어로에게 불가능은 없어.
이번 좀 묵직할 거예요.
잡았다, 요놈.
비장의 카드를 보여드리죠. 정열적으로
연료 보급이다.
아플 거예요.
잡았다.
최고의 카드죠.
잡았다.
전쟁님이 같이 잡아주셨어. 감사합니다. <laughs> 너무 늦게 잡으니까, 예. 그다음에 전쟁님이.
우주 끝까지 가보자고.
이런 큰 기술은
히어로에게
여기는 보스 없대요? <laughs> 보스 없나봐.
10배 속도로 간다.
네. 네, 낭군님.
지지 않아! 뭐라고요?
연료 보급이다. 엔진에 불이 붙었다.
오, 속도 봐. <laughs> 회피기.
짠! 출동!
순간이동하셔서.
된다!
어쩜 저렇게 속도 빨라. 와.
이게 내
에? 엔젤님 누우셨다고요? 안 됩니다. <laughs> 누우시면 안 돼요. 하실 때 누워야 돼. 안 돼, 안 돼. 서 있다가도 눕게 생겼더라니까, 진짜로. 마지막 블럭이 몇 번째예요? 이 다음인가요? 이 다음이 마지막인가? 아, 뭐 어쨌든 보스가 크게 나오지. 이 다음에 엔젤 드림 드리는 건데, 차원종이 있었어요. 예.
충전.
뭐가 많다.
우주 끝까지 가보자고.
야!
네, 이 맛이야.
여기까지 된다!
오, 다 잡았다. 원기옥이요? <laughs> 방금 그거요? 여기 막본가요?
좀 아플 거야. 자!
아, 음료수 마시니까, 예.
봐주세요.
<clears throat>
못 참아.
꺄! <laughs> 나 죽게 생겼.
뭐라고요? 한 번처럼 된다!
나 눕게 생겼.
난 지지 않아!
설마 여기가 막보는 아니죠? <laughs> 안 돼, 그럼. 더 보고 싶단 말이야. 자, 그 다음, 이게 막보였어? 나군님 거? 예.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